근친혼과 일부일처제. 왕실의 근친혼. 당시 왕실이나 고위 귀족층 사이에서 근친혼은 매우 일반적이었다. 사촌 간의 결혼이 가장 일반적이었고 심지어 이복남매끼리 결혼을 하기도 했고 어머니의 이모와 결혼하는 일도 있었다. 예종의 경우는 두 이모와 결혼을 하기도 했다. 이렇게 왕실에서 근친혼이 잦았던 이유는 자꾸 다른 집안과 혼인을 하다 보면 여러 외척들이 생기고 왕실의 재산도 나눠지기 때문에 권력과 재산이 분산되는 것을 막고자 그렇게 했던 것이다. 고려시대는 조선시대만큼 왕권이 강하지 못했으니까. 하지만 그래도 근친혼이라니 아무리 봐도 모양새가 좋지 않았다. 때문에 고려 왕실에서는 결혼할 때면 여자의 성씨를 어머니의 성으로 바꾸는 편법이 생겼다. 예를 들면 태조 왕건의 딸은 왕씨겠지만 어머니의 성을 따라 황보씨를 쓰게 됐다. 근친 간의 결혼을 해도 다른 성끼리 결혼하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였다. 고려 왕실은 중국의 제도를 따르려고 노력했지만 근친혼만큼은 중국에서 철저히 금지된 것이라. 원간섭기의 근친혼 규제. 근친혼을 본격적으로 규제하기 시작한 것은 원간섭기 때부터였다. 어떻게 근친혼을 할 수 있단 말인가? 당장 금지하라! 특이한 것은 근친혼을 규제하기 시작한 고려는 친가 외가 쪽 모두에게 근친을 못하게 막아버린 것이다. 이는 외가 쪽이 근친은 상관 안 했던 중국과는 달랐던 형태였다. 쉽게 말해 신랑 혼자서 같은 자매들과 결혼하는 것은 중국에서는 근친혼으로 보지 않았다는. 이는 원래 없을 때는 굉장히 자유롭다가 규제할 때는 더 광범위하게 만들어버린 사례가 아닐 수 없었다. 왜 그랬을까? 바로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친족과 외가를 같은 범주로 생각했기 때문이다. 한편 당시의 근친혼에 대한 규제는 근친혼으로 태어난 자식은 관리로 쓰지 않겠다는 정도였으니 상층부에 속하는 사람들에게만 구속되는 제한적 형태의 규제였고 애초에 관료가 될 생각이 없는 일반인들에게는 전혀 상관없는 규제였다. 원간섭기의 일부 다처제. 고려는 원나라의 지배를 받으면서 서서히 결혼에 대한 풍습도 바뀌게 됐다. 고려사 박유의 열전을 보면 이런 얘기가 있다. 전하, 오랜 전쟁으로 남자들이 많이 죽어서 결혼하지 못하는 여자가 많사옵니다. 여자가 많은데도 그대로 내버려두는 것은 자산을 묵히는 이치와 같사옵니다. 충렬왕, 그렇긴 하네.
하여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라도 첩을 두는 것을 허락하시옵소서. 하긴 원나라에서도 첩을 두지 않는가. 그리하도록 하라. 사실 원나라에서는 자기들은 일부 다처제를 하고 있는데 고려는 여전히 일부 일처제를 하고 있다고 비판을 하던 차였다. 하지만 박유의 상소 내용이 저잣거리를 통해 알려지자 개경의 부녀자들은 모두 크게 분노했고, 무슨 소리야, 첩을 두는 걸 허락하겠다고? 어림없는 소리! 어느 날 박유가 임금을 모시고 길을 가는데 한 노파가 손가락질을 하면서 크게 야유하자 저 늙은 비렁뱅이가 첩을 두게 해달라고 임금에게 졸랐다지? 여기저기서 여자들이 동조하면서 박유에게 손가락질을 했다. 결국 여론에 못 이겨 박유의 건의는 묵살되고 실현을 보지 못했다. 당시 여성들의 지위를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이 아닐 수 없다. 다만 고려 말기에 들어서 일부 다처제가 부분적으로 행하게 되어 당시 관료들 중에 부인을 여러 명 두는 경우도 있었으니 이때 서울의 부인을 경처, 지방의 부인을 향처라 부르기도 했다. 고려시대는 과연 남녀평등의 사회였나? 그렇다면 고려사회에서 남녀가 평등한 권리를 누렸을까? 당연히 그럴 리가 없다. 인류 역사에 남녀평등이 이루어진 것은 채 반세기도 안 되는 얘기다. 고려시대 역시 여성들은 벼슬자리에 나갈 수가 없었고 생산노동을 하는 일 이외에 다른 사회활동은 전혀 보장되지 않았다. 또 상류층일수록 유교적 의식이 강해 가부장적인 권위가 나타났고 가문의 이익을 위해 부인이 강제 이혼을 당하는 경우가 잦았고 일부일처제라고는 하지만 부유층의 경우는 아내를 세네 명씩 두고 싫증이 나면 그냥 이혼을 하던 시대였다. 당시 위자료라는 게 있었을까? 다만 고려의 상류층은 전체 인구의 삼 퍼센트 미만의 소수 집단이었다. 대다수의 일반 백성들의 경우 유교가 깊게 관여하지 못하고 불교가 일상 깊숙이 관여하고 있던 때라 생활 곳곳에 여러모로 개방적인 면들이 많았고 조선시대와 비교해보자면 확실히 여성 인권이 보장되던 시대였다.